맛보기는 처음이네.
네, 여기 그 차이나타운에서 특별히 뭐 유명한 음식이라든 그런 거는 아, 맞아요.
만두.
저도 들은 적이 있어요. 만두가 있고.
이 집이 만두 장사를 해가지고 성공한 집이니까. 근데
공구가 좀 향이 싹 나는데, 상당히 좀 부드러운 것 같네. 오늘 쓰겠는데요. <laughs> 칭따 한잔 합시다. 꼬지는 하나 먹어봅시다. 이거 무슨 꽃이에요? 양. 그런 대로
닭고기랑 맛이 비슷하네.
이거는 뭐야? 케밥이에요. 터키 케밥. 터키 케밥.
TV에서 보기는 봤는데 이름은 몰라도 맛보기는 처음이네.
케밥 전먹이요.
<laughs>
저도 케밥 전 먹어. 뒤쪽에 침을 좀 묻히면은 잘 안 떨어지고 잘 안 부서지고. 침착 잘하시네. 성공하시겠어요. 또
맛은 옛날 맛인데.
맛은 같아.
새로운 경험이고 저녁에 나와가지고 좋은 구경하고.
재미가 쏠쏠하네. 근데 나는 음치예요. 음치예요.